배우 최성국이 24살 연하 아내와의 러브스토리를 공개했다. 최성국은 오는 5일 미모의 예비신부와 웨딩마치를 올린다. 2일 방송된 KBS 2TV 옥탑방의 문제아들에선 최성국 김완선이 게스트로 출연해 퀴즈풀이를 함께했다. 최근 진행된 녹화에서 올해 만 52세가 되는 예비신랑 최성국은 24세 연하 예비신부와 핑크빛 연애담부터 쉽지 않았던 장인, 장모의 결혼 승낙 과정까지 풀 러브스토리를 공개했다. 최성국의 등장에 악동들은 새 신랑을 외치며 반색했다. 연예계 대표 노총각으로 불리던 최성국은 오는 5일 웨딩마치를 올릴 예정. 최성국은 난 결혼이란 게 이렇게 신경 쓸 게 많을지 몰랐다. 대한민국에서 결혼을 준비한다는 게 이렇게 복잡하고 결정할 게 많을지 몰랐다. 며 예비신랑을 한탄을 늘어놨다. 시작부터 어렵다. 예식장 선정, 하다못해 청첩장의 종이 재질과 글씨체까지 선택해야 했다. 는 것이 최성국의 설명. 신혼집에 대해선 원래 내가 살던 집에서 살기로 했다. 인테리어는 아직 못했다. 결혼을 약속하고 2달 만에 식을 올리게 돼서 시간이 촉박했다. 고 설명했다. 이에 악동들은 결혼을 서두르는 이유는 뭔가? 라고 물었고 최성국은 올해 안에 하고 싶어서다. 장인어른과 장모님이 성국씨 나이도 있으니까 라고 하셨다. 며 웃었다. 결혼 준비로 바쁜 와중에 옥탑방에 출연한 데 대해선 송은이도 보고 싶고 나 장가가 라고 선언하고 싶었다. 늦장가 아닌가. 나 결혼하니까 다음엔 유부남으로 만날 수 있다고 알리고 싶었다. 고 밝혔다. 한편 최성국과 예비신부는 24살 차이다. 최성국은 사랑의 나이가 뭐 중요한가? 라고 농을 던지면서도 나도 몰랐는데 띠가 같더라. 오늘의 운세도 같다. 난 사실 반년을 이 친구 나이를 모르고 만났다. 고 덧붙였다. 이어 예비신부와 첫 만남에 대해 처음엔 그냥 아는 사이였다. 속으로 딴 생각을 하긴 했지만 그땐 그랬다. 고 고백했다. 결혼 허락은 바로 받았나? 라는 질문에는 바로 받았겠나? 아직도 장인어른 장모님의 나이를 모른다. 혹시라도 내 생각보다 어리실까봐 차마 못 여쭤봤다. 언제가 될지는 모르지만 계속 모르고 싶다. 고 너스레를 떨었다. 그렇다면 결혼을 결심하게 된 계기는 뭘까? 최성국은 나이가 있다 보니 이렇게 좋은 관계인데 결론 없이 끊어지면 얼마나 힘들까 싶더라. 결혼 얘기를 하기까지 6개월이나 걸린 이유 라고 털어놨다. 연예계 동료들의 반응도 전했다. 이날 최성국의 절친 김완선은 처음 결혼 소식을 듣고 어땠나? 라는 질문에 직접 못 들었다. 강문영과 통화 중에야 알고 깜짝 놀랐다. 웃음밖에 안 나오더라. 왜 나한테 연락 안 했지? 싶어서 살짝 삐쳤었다. 고 답했다.
이에 최성국은 다들 거기서 서운해하더라. 여자친구가 있는데 왜 내색을 안 했냐고. 나이가 먹을수록 확실한 단계가 되기까지 알리기가 조심스럽다. 확실한 단계가 되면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그 단계가 너무 빨리 왔다. 고 해명했다. 한편 이날 최성국은 결혼 후 예비 신부에게 경제권을 모두 맡길 예정이라고 해 놀라움을 자아냈는데, 그는 현재도 여자친구가 거의 관리하고 있는데 나이와 상관없이 경제 쪽으로 탁월한 사람들이 있더라. 결혼하면 각자가 아니라 우리가 된다고 생각해서 내 수입도 마음대로 쓰라고 할 예정이다라며 뭐든 아낌없이 퍼주는 찐 사랑꾼임을 입증해 흐뭇함을 자아냈다고 합니다. 과거 최성국은 2008년 서울 혜화동 대학로에 있는 시가 60억, 월 수입 800이 넘는 6층짜리 건물을 매입하기도 했다는 소문이 돌기도 했는데 자신이 아닌 어르신들이 사신 것이라고 해명했습니다. 최성국은 집에서 해장국으로 유명한 청진동 해장국을 운영한다. 서울 뚝배기 며느리 삼국지 모두 저희 집을 소재로 했다. 재개발하면서 청진옥이 팔려 그 보상금을 가지고 건물을 매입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최성국은 해장국으로 유명한 서울 청진동의 청진옥이 큰 집이라 가족들과 친척들은 설날에 온 가족이 모여 떡국 대신 해장국을 먹는다고 비하인드 스토리를 전하기도 했습니다.
TOPNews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세계 속의 한국 이슈를 알려드리는 이슈상회입니다. 최신 동영상을 보려면 저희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영상이 즐거웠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